에프엠 에프엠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다 어이 나 어이 트 어이 내 이름이 뭐라고? 안녕하세요, 다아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족고대, 해방이화처럼 대학에서 자기소개를 할 때 앞에 붙는 에프엠의 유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에프엠은 필드 매뉴얼, 원래는 군대에서 쓰는 야전교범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보여드리면 에프엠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누군가 선창으로 에프엠 에프엠 이런 식으로 외치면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어이 민족고대 어이 이렇게 대학 이름이 나오고요. 애국 경영 다음에 과 이름, 뭐 반이 있는 경우 반 이름이 나오고, 유튜브를 담당하는 어이 다 어이 나 어이 트 어이 내 이름이 뭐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에프엠. 그래서 이런 에프엠들을 대학에서 자기소개를 할 때 꽤나 많이 쓰죠. 연세대는 통일연세, 고려대는 민족고대, 이대는 해방이화처럼 에프엠을 대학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에프엠의 시초는 꽤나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각 대학에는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학도호국단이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을 기점으로 학도호국단은 해체되고 대학별로 학생을 대표하는 기구, 지금의 총학생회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학도호국단 설치령에 따라 학도호국단이 부활하고 총학생회는 폐지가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천구백팔십삼 년 학원 자율화 조치로 학생회를 재건하려는 움직임이 다시 일어나고 천구백팔십사 년 학도호국단이 없어지고 총학생회가 다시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이대 총학생회가 모여 앞으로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총학생회의 이름 앞에 별명을 붙이게 된 것이 이른바 자주민주, 민족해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는 자주관학, 연세대는 민주연세, 고려대는 민족고대, 이화여대는 해방이화라는 에프엠을 나눠 갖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 대학에 붙는 에프엠 구호는 자치적인 학생회가 부활했다는 의미와 기존의 학도호국단과 구별하기 위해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이후 다른 대학에서도 서강대는 청년서강, 한양대는 애국한양, 중앙대는 의혈중앙 등 각 대학별로도 에프엠이 계속해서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특이점이라면 연세대의 경우 팔십팔 년 남북통일 문제가 대두되면서 민주연세였던 에프엠을 통일연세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또 고려대는 서울 캠퍼스와 세종 캠퍼스 모두 민족고대를 사용했었는데 연세대의 경우 서울은 통일연세, 원주는 해방연세를 사용하다 이천십일 년부터 모두 통일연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걸로 대학교 에프엠에 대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대학과 과에선 어떤 에프엠을 쓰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바!